퍼링이들 안녕! 진주입니다. 오늘은 투쿨포스쿨의 신상 베이지 프레소바 컬렉션을 활용해서 이렇게 예쁜 메이크업을 완성을 해봤는데요. 요즘같이 추운 계절에 활용해주기 너무 좋은 메이크업이더라고요. 또 우리 퍼링이들이 궁금해하실 오늘의 오오티디도 영상 끝부분에 담아봤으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늘 기초 단계는 제가 미리 해둔 상태라서 지금 선크림까지 발랐습니다. 오늘은 피부 상태도 조금 퀄리티 있게 올려보기 위해서 오랜만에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해볼 건데요. 제가 사용할 제품은 웨이크메이크의 워터벨벳 비건 파운데이션 이십일 바닐라 컬러랑 자빈드 서울의 윙크 파운데이션 이십 호 커버 바닐라, 이거를 한 번씩 펌핑해서 스파츌라로 믹스해서 사용해줄게요. 이번 투쿨포스쿨의 윈터 베이지 룩을 좀 저만의 느낌으로 해석을 하려고 보니까 피부 표현을 좀 보송하게 해서 그런 포근한 느낌을 살리는 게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파운데이션 제형들도 세미매트한 느낌의 제형 두 가지를 섞었어요. 둘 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파운데이션인데 두 개를 믹스해서 쓰니까 또 느낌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번 이렇게 깔아준 상태에서 퍼프를 사용해서 밀착을 시켜줄게요. 조금 더 커버가 필요한 부분은 한 번 더 레이어링해서 펼쳐줄게요. 피부 표현 너무 예쁘죠? 다음으로 브로우는 롬앤의 한올샤프 브로우 그레이스 토프 사용해볼게요. 가운데에 있는 이 컬러를 살짝 채워가지고 미리 이렇게 발라두면은 조금 더 빨리 그릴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채워준 다음에 스크류 브러쉬로 결을 좀 빗어주면서 발라둔 거를 좀 펼쳐주는 느낌으로 쓸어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라인만 살짝 정리를 해주면 브로우는 빠르게 끝낼 수가 있어요. 이 그레이스 토프 컬러가 색감도 부드럽고 자연갈색 모나 톤 다운된 모발에 이렇게 발라줘도 컬러감이 진하지 않아서 되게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다음으로 브로우 카라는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브로우 디자이닝 쉐이퍼 삼 호 소프트 브라운을 사용해줄게요. 컬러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가장 부드러운 색감인 소프트 브라운을 사용해줄 거예요. 이 브러쉬 모가 조금 작고 똥똥한 쉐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를 때도 되게 세밀하게 바르기가 좋더라고요. 처음에 바를 때는 반대 방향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묻혀준 다음에 다시 제대로 발라줄 때는 앞쪽에서는 이렇게 위쪽 방향으로 쓸어주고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그대로 빗어주면 됩니다. 제가 전부터 계속 강조를 하지만 브로우 카라는 진짜 꼭 사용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야 이런 브로우 결도 딱 픽스가 되면서 더 깔끔한 인상을 주기가 좋아요. 이 영상에서 티가 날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쪽 안 바른 쪽보다 바른 쪽의 색감이나 분위기가 더 그윽한 느낌의 부드러운 컬러감으로 입혀졌거든요. 브로우 카라까지 해서 이렇게 브로우 단계를 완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르기가 쉬워서 초보자분들도 사용하시기가 쉬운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메인 아이템들을 사용을 해볼 건데요. 짠! 먼저 이 투쿨포스쿨의 베이지 프레소 섀도우 팔레트를 보시면 이번 신상이 에스프레소의 컨셉을 담고 있어서 에스프레소의 좀 다채로운 풍미를 데일리한 컬러 조합으로 좀 따뜻하고 분위기 있게 풀어냈더라고요. 여쿨라인 제가 사용하기에도 이제 컬러감들이 많이 이제 채도가 높거나 엄한 컬러가 없어서 저도 좀 데일리하고 좀 부드러운 느낌으로 사용하기가 좋은 조합이더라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checkerboard 패턴으로 귀여운 디테일도 들어가 있어서 더 퀄리티 있는 느낌이죠. 제형은 이렇게 무펄 섀도우, 그리고 젤리 글리터, sparkling, clear 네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일단 상단 세 가지 무펄 섀도우는 좀 크리미한 매트 텍스처로 고운 입자감과 좀 부드럽게 펼쳐지는 발림성이 특징이에요. 좀 눈가에 펴발라 봤을 때도 고르게 레이어링이 되면서 컬러감이 맑게 올라가고요. 하단 세 가지의 젤리, sparkling, clear 섀도우는 밀착력이 높으면서도 가루 날림 없이 반짝임을 오래 지속해주는 제형이랍니다. 특히 이번 글리터 섀도우들이 정말 제 취향이었어요. 진짜 반짝반짝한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먼저 저는 가장 상단 왼쪽에 위치한 이 밝은 아이보리 컬러의 무펄 섀도우를 사용해서 베이스를 깔아볼게요. crease도 정리를 해주면서 좀 깨끗한 바탕을 만들어줄 거라서 넓게 발라줄게요. 두 번째 컬러감이 좀 더 뮤트한 느낌이고 세 번째 컬러감이 좀 더 따뜻한 느낌의 채도라서 원하는 느낌을 더 많이 섞어서 발라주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두 번째 색상을 좀 더 터치해서 믹스해주었어요. 보통 저는 좀 색감을 최대한 옅게 올려주는 편이지만 오늘은 이 에스프레소의 따뜻한 느낌이 더 살도록 조금 더 짙게 발라볼게요. 그리고 나서 방금 믹스된 컬러와 하단 세 번째 짙은 브라운 색감을 믹스해서 음영감을 더해줄 건데요.
최대한 짙은 느낌은 빼고 좀 부드러운 느낌이 살도록 적당히 섞어준 다음에 쌍꺼풀 라인 위로 넘어가지 않게 주의하면서 발라줄게요. 어, 눈매마다 좀 다르겠지만 저는 쌍꺼풀 라인 위로 넘어가면 눈이 너무 짙어 보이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라인 아래로만 음영을 넣어주었어요. 그래서 음영 컬러로는 언더는 따로 칠하지 않을게요. 조금 딥해지면은 좀 부드러운 느낌이 안 살 것 같아서 위쪽에만 음영을 넣어줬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글리터를 올려줄 건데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 반짝이는 글리터가 두 가지가 있잖아요. 여기서 저는 두 컬러 다 사용해 볼 건데 먼저 이 중앙에 있는 컬러를 손가락으로 톡톡 두드려서 눈두덩 중앙 위주로 이렇게 얹어줄게요. 이게 좀 화려하게 바르려면 좀 많이 문질러가지고 강조를 할 수 있지만 오늘은 좀 부드러운 느낌을 살릴 거기 때문에 과하지 않게 발라줄게요. 근데 이게 펄이 너무 예뻐서 좀 연말에 글리터를 활용한 메이크업 할 때 활용해주기에도 너무 예쁘겠더라고요. 가루 날림은 일도 느껴지지 않는 그런 제형입니다. 보이세요? 그리고 이 첫 번째 글리터를 다시 묻혀서 그 위로 얹어줄 거예요. 이번에는 중앙부터 앞쪽까지 연결해서 발라줍니다. 이게 색감이 조금 더 화사해서 저는 좀 화사한 색감을 여기 눈두덩 앞쪽에 바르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눈을 감았다 뜰 때나 이렇게 고개가 이렇게 돌아갈 때마다 이 눈두덩이 반짝반짝한 게 진짜 예쁘게 보여요. 지금 저처럼 이렇게 발라주시면 진짜 버리는 컬러 하나 없이 이 전 컬러를 알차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활용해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짠! 오늘은 속눈썹도 붙여줄 건데요. 제가 보통은 완전 그 가닥 속눈썹 좀 강조할 수 있는 거를 주로 붙였었는데 오늘은 이 해피림 아이래쉬 더툴랩 제품을 사용해서 붙여볼 거예요. 제가 이거 어제도 붙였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오늘 꼭 사용해야겠다 하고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뷰러로 속눈썹을 한번 가볍게 컬링을 넣어줄게요. 짠! 이렇게 속눈썹을 붙였는데 지금 정면에서 봐도 여기가 다 보일 정도로 길이감이 길잖아요. 근데도 되게 자연스러우면서도 이 무게감도 없어서 장시간 착용하고 있어도 전혀 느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마스카라를 더해줄 건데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매지컬 픽싱 마스카라 삼 호 애쉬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볼게요. 여기서 마스카라를 할 때는 이제 내 속눈썹이랑 좀 연결을 해주면서 여기 좀 뿌리 부분 위주로만 발라주는 거예요. 너무 위쪽까지 다 올라가지 않게 자연스럽게 연결해줍니다.
이렇게 발라주고 지금 제가 속눈썹을 붙인 풀이 검정색이라서 이 점막 부분을 가까이서 보면 좀 점점점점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점막을 좀 아이라인으로 채워주면서 꼬리까지 바로 연결해서 그려볼게요. 아이라인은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무드 펜 라이너 일 호 애쉬 블랙을 사용해줄 건데요. 나머지 두 컬러는 되게 연한 브라운빛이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짙은 이 색상으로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블랙 컬러지만 이것도 애쉬 블랙 컬러여서 보시면 전혀 진하지가 않죠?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색상으로 사용을 해볼게요. 먼저 점막 부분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도록 발라줍니다. 좀 짙은 브라운 컬러 같은 느낌이에요. 블랙 컬러지만 전혀 진한 느낌이 아니어서 그냥 평소 브라운 컬러 쓰시는 분들도 같이 쓰시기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밋밋한 이 애교살을 잡아줄 건데요. 어, 먼저 노베브의 언더아이 마스터 공사 살몬 베이지 컬러를 사용해서 평소에 하던 대로 이 컨실러 부분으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조금 짙게 바르더라도 일단은 컬러감이 느껴지게 발라준 다음에 살짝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브러쉬로 풀어줄게요. 진짜 애교살만 예쁘게 밝혀줘도 눈매가 확 살아 보이기 때문에 이제는 애교살 메이크업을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여기 뒤에 있는 살몬 베이지 컬러를 한번 가볍게 발라줄게요. 이렇게 바른 상태에서 아까 사용했던 섀도우 팔레트에 있는 그 밝은 글리터를 이 애교살 위쪽에 조금 더 얹어줄 거예요. 저는 이 립 브러쉬에다가 묻혀서 조금 더 반짝이면서도 이 위쪽 눈두덩 섀도우의 컬러랑 너무 달라지지 않게 이렇게 얹어주면 지금 이쪽보다 더 반짝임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정말 예쁘죠? 이거는 꼭 이렇게 따라서 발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려주기만 해도 가루 날림은 지금 전혀 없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애교살도 반짝반짝거리면서 전체적으로 눈에 이 아이 메이크업의 퀄리티가 좀 더 높아지는 느낌이에요. 다음으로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이딩 모던 컬러 사용해볼게요. 이게 좀 쿨 톤 분들을 위해서 나온 컬러 조합인데 채도가 높지 않아서 딱 제가 발라주기 너무 좋더라고요. 오늘도 이 턱 라인부터 가볍게 쓸어주면서 전체적으로 이 뒤쪽에 부분을 어둡게 눌러줄게요.
밝은 컬러랑 중간 컬러를 살짝 섞어서 콧대랑 코끝도 정리를 해줄게요. 다음으로 투쿨포스쿨의 베이지 프레소 블러셔를 사용해서 볼에 생기를 더해줄 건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이게 색감이 정말 여리여리한 코랄 베이지와 화사한 피치 베이지 그리고 부드러운 누드 베이지까지 좀 소프트한 느낌의 색감 구성이잖아요. 이 시그니처 삼색 컬러를 단계별로 이제 피부톤에 맞게 믹스를 할 수 있어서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효과를 줄 수가 있는데 우선 저는 이 일, 이 번 컬러를 믹스해서 넓게 한번 발라줄게요. 볼 중앙부터 광대까지 연결되게 두드려줍니다. 이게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거 좀 봄라이트 분들한테도 완전 추천드리고 싶은 정말 뽀얗고 소프트한 느낌의 컬러여서 저도 처음에 테스트 해보면서 되게 반했던 제품이에요. 블러셔까지 하니까 뭔가 이 포근한 느낌이 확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발라주면서 살짝 콧등도 연결돼도 예쁠 것 같아요. 컬러감이 진하지 않아서 부담 없이 이렇게 발라주기 좋습니다. 그리고 이 끝에 있는 누드 베이지까지 한번 더 올려서 레이어링을 해줄게요. 이렇게 좀 얹으면 얹을수록 컬러가 되게 맑고 예쁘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덧발라도 좀 뭉치지 않고 보송한 피부 표현을 연출을 해주기 때문에 좀 데일리하게 여리여리한 느낌을 살려주기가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진짜 올릴수록 너무 예뻐요. 그리고 짜자잔! 이번 투쿨포스쿨 신상 제품들 중에서도 좀 대박 신상이라고 할 수 있는 투쿨포스쿨의 베이지 프레소 틴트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는데 뭐 색감이며 제형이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패키지도 이렇게 좀 흔하지 않은 쉐입에 에스프레소 컨셉에 맞게 너무 예쁘게 잘 나왔죠. 또 이 제형이 되게 센스 있는 느낌인데 처음에 발릴 때는 좀 수분감 넘치듯이 발리는데 부드럽게 슥 펴발리면서 펼쳐보면 좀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게 특징이에요. 흔하게 좀 처음부터 뻑뻑하게 발리는 그런 벨벳 제형과는 다르게 처음에는 부드럽게 발리면서 나중에는 보송해지는 제형이기 때문에 뭔가 펴바를 때도 되게 편하고 각질 부각 없이 입술이 편안해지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이 컬러감이 너무 예쁜데 제가 직접 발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일 호 베이지 로스팅은 라떼처럼 부드러운 누드 베이지 컬러예요. 좀 단독으로 발라도 분위기 있고 그윽한 무드를 줘서 좀 평소 입술에 힘을 약하게 주고 싶을 때 발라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렇게 팁도 되게 굴곡진 느낌인데 이렇게 입술에 딱 댔을 때도 완전 밀착되게 바르기가 편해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좋았습니다. 저는 여기에 삼 호 레드 더블샷을 입술 안쪽으로 덧발라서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이 레드 컬러 또한 너무 쨍하지 않고 색감이 너무 매력있게 예뻐서 좀 부담스럽지 않은 데일리하게 발라주기 좋은 색감이랍니다.
짠! 어떤가요? 이 립 상태가 진짜 뽀얗고 blurry한 립을 완성해줘서 딱 오늘 메이크업 컨셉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좀 포근한 느낌으로 오늘 메이크업은 완성이고요. 지금 옷이랑 어, 머리도 한번 바꿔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완전 인간 베이지 프레소바가 된 것 같은 그런 은은한 느낌이 너무 예쁘죠? 오늘 제가 입고 있는 이 가디건은 이 오프숄더로 되어 있는 니트 제품인데 모센틱에서 새로 나온 신상 제품이거든요. 제가 곧 하울에서도 또 보여드릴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영상에서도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딱 오늘처럼 은은하고 여리여리한 느낌을 잘 살려줘서 완전 찰떡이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에스프레소 한 잔 딱 해주면 여기가 마치 파리가 되는 거죠. 음.
사실 에스프레소는 한 잔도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은 투쿨포스쿨의 신상 베이지 프레소바 컬렉션을 활용해서 이렇게 예쁜 메이크업도 완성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좀 쿨한 느낌은 빼고 좀 은은하면서 베이지 베이지한 룩으로 이렇게 완성을 해보니까 좀 평소와는 다르게 좀 색다른 느낌도 있고 차분한 무드가 딱 요즘 계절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우리 퍼링이들도 이번 컬렉션을 활용해서 메이크업 한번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우리 퍼링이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